그 부분은 뭐라 해요? 뭐 너무 많이 친.
아니다, 아니다. 아, 안녕하세요. 제가 오랜만에 돌아왔습니다. 마크 안 찍는다고 사람들이 좀 찍으라 했는데,
아, 진짜? 응, 그래?
그래가지고 제가 오늘은 이름 뭐였지? 테라리아, 그래. 테라리아를 찍어보려고요. 사람들이 테라리아 별로 안 하는 것 같아가지고. 아,
잠깐만요. 저 니도 들어가.
뭐가 안 된다.
니 방송에 니 닉네임 뭐냐?
네, 갑자기 그린티가 뭐 이상한 거 한다고.
BOUN, 아, BONE 맞지?
전 제 집입니다. 멋지죠?
없잖아!
몰라, 그냥 빨리 온나.
빨리. 미스터. 한글로 본인이 혹시? 아닌데. 진짜 뭐야? 미스터 B는 있는데. 없잖아.
오, 와이번이다. 와이번이다. 죽여라.
역시 본을 어떻게 적는지 아나.
죽였다. 어? 그림자 열쇠 나옴.
응.
신기하다. 비행이
미친 안 나온다, 미스터 본. 이거 맞지?
아닌데.
진짜?
마크 영상 있어요.
어? 이거 아니가? 아니 그건 안 돼. 니 닉네임.
그러니까 미스터
이거 맞나?
아니, 한글 본.
아님? <coughs> 저도 없다 근데. 그럼
제가 제 맵에서 이렇게 많이 했어요. 이게 하늘섬이죠.
없네요? 왜죠?
제가 하늘섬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미스터 테라리안 있다. <laughs> 아, 미스터 본이 없죠 왜? 기분 탓인가요?
여긴 제 2의 집입니다.
미스터 본이 없어요 전.
여기는 제가 처음에 마크 들어와서 그냥 대충 지었던 거고요. 아까 맨 처음에 소개했던 집이 이거 제대로 지은 집입니다. 여기는
미스터 본이 없는 건 기분 탓인가요? 진짜 없네. 얼마나 인기가 없으면은. <laughs> 니가 한번 찾아봐줘. 재현이 찾아주면 안 되나?
응.
자, 찾아줘.
여기. 이거 왜 이렇게 돼 있어?
터트려놨다.
아니, 하늘성이 왜 이렇게 됐냐고.
몰라? 커졌네.
아니, 커진 게 아니야. 뭐 이상한 게 주렁주렁 달렸잖아.
원래 놔두면 돼. 원래 놔두면 그렇게 돼.
다이너마이트로 폭탄!
아깝다! 그 골렘 신전에 터트려놔야지. 이 닉네임이 뭐야? 진짜. 한번 보자.
아, 또 와이번이다. 와이번 새끼 넌 되졌어.
미스터가 MR 점 맞나?
넌 되졌어. 넌 되졌어.
미스터.
와이번이 죽었나?
혹시 미스터가 한글은 아니겠지?
아니다. 와이번이 사라졌어. 비행의 영혼도 못 얻었는데. 씨.
미스터가 MR 점 맞지?
응.
씨, 없잖아. 봐봐. 이거 맞죠?
잠깐만, 그냥 들어온나.
안 된다. 한번 봐야 된다.
싫어.
싫어. 다시 내놔, 그러면.
와이번이다.
미스터 본이 없다. 닉네임이 미스터 본이 없다.
어휴.
말도 안 돼. 혹시 조회수가 5명밖에 없는 건 아니지?
아니.
검색해도 안 뜨는 게 말이 돼?
말은 되지.
어떻게 찾아 해야 될 거.
몰라?
그거 없다, 심지어.
이렇다.
미스터 본 노래야 나와. 말도 안 돼.
아.
가르쳐줘.
나도 몰라요. 우와.
아, 안 할 거야, 그러면. 한번 보자. 없잖아.
그래, 나 잃었어.
아니, 진짜.
나도 모르겠다.
테라리아, 없잖아.
여기도 내가 파는
난 그럼 너랑 안 할래. 이게 못 써.
테라리아 첫 방송이야?
응.
정말? Mr.본이 없다. 와, 사람 이름이
별똥별이다.
이게 지랄이죠.
별똥별. 별똥별. 안녕하세요.
완벽하게.
이거로 디스코볼.
안 할 거야? 안 가르쳐 줄 거야?
나도 모른다니까.
정말 진짜 몰라?
응.
거짓말 마.
기억나.
유튜브 한번 쳐봐.
그거 내 거 보려면 엔더플립이라고 쳐라.
응. 엔더 풀립?
응.
영어로?
재미없다. 아, 노진다. 잠시만요.
전에는 못한다.
예.
보스를 안 잡을 거야.
나도 모른다고, 씨.
지랄마.
진짜 웃지 마라.
니 닉네임 알잖아.
나는 모른다고 어떻게 해야 나오냐.
니 유튜브를 들어가라.
내 혼자 걔를 잡아야지.
못 잡잖아.
노란색.
못 잡잖아.
아닌데.
잡아봐봐.
아닌데.
잡는다며.
내가 언제?
방금.
아니야. 난 그런 말 하지 않았어.
맞다, 도원이가 니 했지 않나. 구독. 뭐지, 이만이?
Hey, hello. 거대 땅콩 니네 죽이러 가야지. 아프지? 죽었네. 알겠다. 별로 없고.
없다. 나는 그냥 가야 되겠다.
아, 꼭 내 거 봐서 뭐하게.
심심해.
하면 되지, 이거.
좀 보여줘. 보여주면 되지.
나중에 보여줄게.
시간은 또 그러면서 안 보여주는 거 알아.
보여줄 건데.
비 온다. 그래도.
혼자, 진짜. 혼자는 니 왜 그거 왜 못 잡아?
뭐, 플랜테라.
어. 그러니까 니 왜 플랜트를 못 잡냐?
기계옷은 잡을 수 있는데.
그냥 한, 이거 맞아봐봐. 거의 안 아픔. 옛날 거. 수비가 옛날에 줬었다.
아이고, 아프다.
아프지? 엄청 아프지, 이거.
니 또 때릴 것 같다.
안 때릴게. 졸라 아프다, 이거. 할 게 없잖아. 뭐 할 거야.
기계보스.
이제 지금 소환하려면은 기계 두개골하고 수상한 두개골 소환할 수 있다.
수상한 두개골?
응, 오크랑. 우리 둘이서 잡을 수 있을지 모르겠지, 나는.
엄청 강하지 않나?
응. 아닐걸? 그렇게 안 강해.
아, 극혐. 아, 내 맵 좀 갔다 올게.
멀티플레이를 꺼야지.
아, 튕겼다.
껐으니까.
내 백회가 일로, 아. 작작해라. 아.
오, 개 빨랐다, 방금.
토끼를 죽이는 건 잔인한 짓이래.
그래서 난 토끼를 대포로 만들었지. <laughs> 더 잔인한 짓이지. 아까비 돈 뺏으려 했는데.
응.
어?
니 없나?
어? 나 있다.
잃었나?
아니, 나 있다. 네가 없잖아.
왜 안 들어가지지?
네가 없어서.
됐다. 토끼를 죽이는 건 잔인한 짓입니다.
너를 죽이는 거는?
응, 엄청 잔인하지.
그래?
아니.
엄청 잔인해? 나 잔인한 걸 좋아하지.
도망가야겠어. 응, 닥쳐.
그치?
비 활성화시켰나?
아니, 비활성. 니를 보면은 활성시킬 건데.
엄청 무서운데.
안녕?
안녕.
안녕?
아.
안녕? 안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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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
하지 말자, 진짜.
뭐를?
나 때리는 거.
뭔 소리야? 난 착해서 안 때려.
응, 죽이냐?
<laughs> 고통 없이 죽여주지.
아, 씨발.
고통 없지?
닥쳐, 이 개새끼. 니 피 얼마 남았냐?
살아남았다.
일로 와, 이 개새끼.
그래, 갈게. <laughs> 죽기법이 없었나 미안한데.
덤벼라. 아래다다, 여기는. 이상한 데 빠졌어. 아, 빠졌어. 덤벼라.
아, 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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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 하지 마라, 하지 마라.
선신은 너가 더럽다.
닥쳐. 안물 우주 우주 우.
뭐라고? 뒤져, 그냥.
안물 응 이생각 응 응 응. 죽여봐봐, 또 죽여봐봐.
알겠다.
또 죽여봐봐. 또 죽여봐봐.
알겠다, 이거. 그래.
죽여봐봐. <laughs> 난 내 집에서 놀 거야.
젠장. 떴다.
꺼져, 난 니랑 안 할 거다.
밤이다. 안 잡을까? 안 잡을 거지?
니랑 안 잘 거다.
그래. 난 그럼 갈게. 안녕히 계세요. 잘 있으세요, 언니.
안 돼.
왜 가라며?
내가 가라 했나? 언제?
안 한다며.
니 루비 있다 이거.
근데.
그래놓고 내 뭐 루비 10개 찾아지라.
<laughs> 아니, 니한테 시킬 짓이 너무 없어갖고. 빨리 내온나.
기다려라, 기다려.
스켈레톤 프라임 잡을 거다. 나 혼자서 잡을까? 오, 씨, 개 많네, 해적. 방송 안 찍고 있지?
응, 아홉 개. 아홉 개.
방송 안 찍고 있지?
응?
방송 안 찍고 있지?
응. 니 찍고 있다.
이 게임은 플레이스토어에서
깔 수 있습니다.
근데 얘는 <laughs> 네.
일단 잠시만요. 아, 조용히 해봐. 일단 1일차 마치겠습니다.
뿅.
테라리아 1편 마치겠습니다.
뿅.
뿅.